안녕하십니까, star hope입니다. 이번 복각 키보토스 황륜대제 드디어 전편이 드디어 복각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거를 1년 전에 되게 기대했던 게 한 서버는 아쉽지만 이게 중계 페이지가 없었어요. 근데 드디어 복각과 함께 중계 페이지가 돌아왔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대운동회를 다 같이 즐길 수 있는 게 업데이트가 됐으니까 다들 이 새로운 페이지, 미니게임, 운두, 그 유튜브 캠페인으로 많은 경기가 진행되는 것을 이제 드디어 한 서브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PC 전용으로 키보토스 배구 대회도 할 수가 있으니까 다들 미니게임도 참가하면서 운동회를 즐겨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바로 전편 이벤트 가이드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 나오는 캐릭터 당연히 노아, 우타와 응원복, 히비키 응원복, 그리고 코토리 응원복까지 총 응원복을 하도록 캐릭터들이 모여 있습니다. 자, 노아도 같이 복각을 하기 때문에 필요하신 분은 픽업에 들어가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픽업 관련 캐릭터입니다. 삼성 이번에 신규 픽업이죠. 스트라이커의 코토리 응원복이고요. 그리고 복각하는 건 두 종류입니다. 삼성 복각 스트라이커의 우시오 노아, 삼성 복각 스트라이커의 우타와 응원복. 여기 보시면 응원복 캐릭터들이 되게 예쁘게 일러스트가 나왔습니다. 밀레니엄의 기술력은 세계 제일이라고 솔직하게 말할 수 있겠네요. 자, 그리고 일성 무료 배포는 스트라이커의 히비키 응원복입니다. 이 귀여운 응원복 히비키를 얻고 싶으신 분은 열심히 이벤트를 달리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이번 이벤트 포인트를 정리해봤습니다. 자, 스토리를 1편을 클리어함으로써 히비키 응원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뉴비 같은 경우는 응원복을 받고 싶었는데 기다리는 이벤트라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자, 이벤트 기간은 통상 복각 이벤트보다 긴 시간으로 설정되어 있습니다. 원래 보통 7일인데 이번에는 무려 전반은 12일부터 21일, 되게 길죠? 후반은 21일부터 4월 2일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마지막쯤에는 노멀 임무 보상이 겹쳐져 있어요. 19일부터 되기 때문에 겹쳐져 있고요. 그리고 속편 같은 경우는 노멀 2배와 후반에 하드 2배와 겹쳐 있기 때문에 이거 3월 23일입니다. 자, 어떻게 하실지는 이제 본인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나는 이벤트에 집중하겠다. 나는 노멀 2배에 집중하겠다. 선생님 재량껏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벤트 PT는 20%, 40%, 120%일 때는 스테이지 4. 자, 80%일 때는 스테이지 8이 최대 효율이 되는데 차이가 그렇게 크지 않아요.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0%, 60%, 100%일 때는 4, 8, 12가 효율이 똑같습니다. 변하지 않으니까 너무 그렇게 보너스 이벤트 PT 기준으로는 신경 쓰지 않아도 되겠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이벤트 숍에서 교환할 수 있는 가구는 제조로 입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구매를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가구 모으시는 분도 이번에는 그냥 하지 마세요. 그냥 제조하는 게 더 효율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뉴비의 희망 우타 LF가 있습니다. 놀랍게도 이번에 호버 그래프트에서 되게 많은 활약을 했던 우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뉴비면 꼭 구매를 해서 LF를 모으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뉴비들은 초반에 그 전술대회 코인을 쓰기가 너무 힘들어요. 우타를 사기가 어렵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래도 이 초반에 밑거름이라도 얻기 위해 구매하셔서 모아두면 되게 나중에라도 도움이 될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네요. 자, 스테이지 2를 클리어하시면 히비키 응원단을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이 귀여운 히비키 가지고 싶으시면 바로 스테이지부터, 그리고 뉴비 같은 경우는 보너스를 위해서 바로 스테이지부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날 오전 4시 모든 챌린지 스테이지가 공개가 됩니다. 자, 이번 이벤트 스토리에는 키보토스 운동회로 여러가지 이야기가 존재합니다. 뉴비면 꼭 스토리를 봐주셨으면 좋겠고요. 추가로 한섭에도 중계 페이지가 생겼습니다. 여기 보시면 블루 아카이브 넥슨의 새로운 페이지가 생겼어요. 자, 중계 페이지에서 다양한 스토리를 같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번에 추가되는 학생 편성 스테이지에서 전용 아이템이 획득량인데 코토리 응원단 새로 추가가 되었어요. 자, 이벤트 스테이지에서 모은 이벤트 PT는 이 경기장에서 대운동회를 준비를 진행하는데 사용됩니다. 자, 준비를 진행할 때마다 히비키 응원단 LF가 추가로 획득할 수가 있어요. 자, 경기장을 한번 보는데 500 PT가 필요하고요. 오파츠는 안티기레타 장치, 하이스토스 원반, 수정 한의와 볼프세크 철인데 여기 보시면 최상급 오파츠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인물 같은 경우는 보라색이 없어서 그냥 오파츠를 노리고 하다기보다는 그냥 이벤트를 하겠다 싶으시면 될 것 같아요. 뉴비 같은 건 오파츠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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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족하기 때문에 그냥 바로 원하시는 거 선택하셔서 파밍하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자, 스테디움에서 랭크가 올라가면 학생들과 다양한 추억의 기록을 획득할 수가 있고요. 자, 오자미, 깃발, 휘슬은 숍에서 다양한 아이템으로 교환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벤트 PT는 경기장에서 사용하는 것 외에 누적 획득량에 따라 추가적인 보상을 얻을 수 있으니까 되도록이면 15,000 PT까지는 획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 얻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일단은 적어도 이걸 보시면 보이시죠? 가구 같은 경우는 구매하지 마세요. 제조가 가능합니다. 오파츠 필요하시면 구매하시고 밀레니엄 관련 책이기 때문에 되게 좋아요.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자미 모든 걸 획득하기 위해선 13,270개, 깃발은 11,780개, 휘슬은 7,500개를 얻으시면 획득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스테이지입니다. 그냥 요약할게요. 간단합니다. 상점 파밍은 12스테이지 또는 노리는 재화에 따라 오자미 깃발 휘슬에 따라서 9, 10, 11 스테이지를 하시면 되고요. 나는 히비키 응원복을 하겠다 싶으시면 4스테이지, 8스테이지입니다. 맨 처음에 설명해 드렸죠. 이 두 스테이지가 보너스 최대치 막 이런 거 따지시면 되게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히비키 파밍은 4, 8, 상점 파밍은 10인데 제가 추천드리는 스테이지 12스테이지예요. 그냥 이벤트 파밍하면서 와도 얻자. 그냥 그 정도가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얻을 수 있는 보너스 정리입니다. 전부 20%, 우타 응원복, 코토리 응원복, 히비키 응원복, 응원복 3세트, 노아 이렇게 해서 4명이고요. 스페셜은 우타와 히비키 치히로입니다. 우타와 표정 보면 엄청나게 미녀가 됐죠. 히비키도 미녀가 됐습니다. 자, 다음은 이제 오잠인데 30%가 마키 코토리 응원복, 히비키 응원복, 코타마입니다. 10%는 우타. 자, 깃발 같은 경우는 우타와 응원복, 코토리, 하레가 30%고요. 히비키가 10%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휘슬은 30%에 노아, 유카, 스미레고요. 10%에 치히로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이벤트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 설명드렸습니다. 자, 지금까지 스타호프였고요. 다들 운동회 재미있게 즐겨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타호프였습니다. 감사합니다.
ブルーアーカイブ。
どこからか情熱の香りがするね。
フレーフレー。
先生、どう？頑張れ頑張れ。恥ずかしい。
セミナーの書記、牛尾ノアです。今度はこちらを攻めてみましょう。